오늘은 사실 요 파트를 공부하기 위해서 라이브를 한다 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아주 중요한 파트가 지금 나옵니다. 어떤 파트냐면 바로 R, L 사운드예요. 이 R하고 L 사운드는 우리가 어떻게 구별을 해야 되는지 단순히 우리말에 있는 그 리을 사운드가 아닙니다. 얘는 우리말에 없는 발음이에요. 근데 이거 하나를 여러분이 탁 캐치를 하면은 바로 감을 잡을 수가 있어요. 어떤 거냐? 바로 혀의 위치입니다. L과 R의 차이는 혀의 위치가 가장 커요. 여러분, 이 사람 어때요? 이 사람 되게 creepy, 소름 끼치지 않아요? 제가 그렸습니다. <laughs> 사람 얼굴을 못 구해가지고 제가 만들었어요. 피피티로.
번호번호라고.
<laughs> 아, 만들어 놓고 보니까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참. 아이고, 아무튼 간에 L과 R 사운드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R 사운드는 혀의 위치가 어디에 있냐면은 좀 목구멍에 가까워요. 이렇게 안으로 빠져 있어요. 할 때 우리가 <laughs> 할 때 그런 소리예요. 많은 분들이 이거 착각하는 발음 중에 하나인데 R과 L은 막 R, R, L, R 이렇게 굴려야지 하는데 그 굴리는 개념이 아니고 얘는 혀가 얼만큼 빠져 있느냐 그거예요. 혀가 뒤쪽으로 빠져 있으면 이렇게 당기는 느낌 R, R 하면은 얘는 R 사운드고요. L 사운드는 혀가 앞으로 빠져 있어요. 근데 어디로 빠져 있어요? 앞니 뒤로 빠져 있어요. 앞니 뒤에 딱 붙어 있어요. 이 그림처럼. 여러분이 한번 으 해보세요. 으. 이거 생각하면 돼요. 개가 으르렁거리잖아요. 개가 으르렁거린다 해서 진짜 개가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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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실제로 어떻게 해요? 으르렁 할 때 여러분 혀가 뒤로 빠져 있어요. 해보세요. 이렇게 뒤로 빠져있죠. 바로 그게 R 사운드예요. L 사운드는 혀의 끝이 나의 앞니의 뒤에 딱 달라붙는다. 이게 떨어지면서 나는 소리예요. L, L. 끝소리에 있을 때는 붙이기만 하면 되죠. L, L. 이게 <laughs> 무슨 말이냐면 R 사운드는 혀가 뒤쪽으로 빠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혀끝이 입안에 그 어디에도 닿지가 않아요. 근데 제가 아까 이게 뭔가 갇혀있는 이런 소리, 으 하는 소리가 난다 그랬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R을 발음을 하면서 혀가 마치 이렇게 볼처럼 약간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굴려지는 것 같은 소리가 나는 거죠. 근데 L 같은 경우에는 혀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 혀에 원격을 이렇게 발음이 빠지는 소리예요. <laughs> R을 발음할 때는 혀가 뭔가 이렇게 되어 있고 L을 발음할 때는 혀가 비교적 납작해요. 뚱뚱했던 혀가 납작해져서 그 옆으로 이렇게 소리가 나가는 소리예요. <laughs> 도대체 뭔 소리를 하는 거야. 어, 이제 연습을 한번 해봅시다.
이거 한번 보세요. Rain이라고 발음을 해버리면 혀가 입천장에 닿아버리죠. 자, R 발음은 혀가 붙지 않는 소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rain, 혀가 뒤로 빠져서 er, rain 이렇게 소리가 나요. 자, 근데 우리가 도로라는 뜻 자동차 lane 있죠? 그거 발음할 때는 우리가 rain이 아니고 얘도 마찬가지로 혀 끝을 L 소리니까 앞니 뒤에다가 딱 갖다 붙여줍니다. Lane, lane, rain, lane, rain, lane. 아까 제가 했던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R 발음은 그래서 뭔가 갇혀있고 이 안에서 웅얼웅얼 하는 그런 느낌의 뭔가 부담스러운 소리라면 L 발음은 뭔가 탁 트여진 경쾌하고 담백한 소리라는 게 바로 이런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프렌치 프라이 할 때 프라이 하면 혀가 닿아버리잖아요. 근데 R 발음은 혀가 닿지 않는 소리예요. 뒤로 빼줄게요. Fry, fry. 뒤로 빠지는 소리고요. 그 다음에 날다, fly, 혀를 앞니 뒤에다가 딱 대주세요. Fly, fly 이렇게 발음해주세요. Fly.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는 L과 R이 단어에 같이 있어. 그 원리는 똑같아요. R 철자가 있는 데서는 R의 소리가 나는 원리대로 발음을 해주면 되고 L 철자가 있는 데서는 L의 소리가 나는 원칙대로 발음을 해주면 돼요. 다시 말해서 혀의 위치를 R일 때는 이렇게 하고 L일 때는 앞니 뒤에 딱 갖다 붙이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발음도 어렵지 않게 잘 할 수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힘내서 지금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아하! 예시로 이거 나왔네요. 자, 자를 우리가 뭐라 그래요? Ruler, ruler라고 하죠. Ruler 하지 않고 앞에서 루 발음할 때는 혀를 뒤로 빼주실게요. 루, 루. 그리고 러 할 때는 L 철자가 여기 있기 때문에 앞니 뒤에다가 이 L 철자를 발음을 해줄 거예요. Ruler. 러 하면서 또 빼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혀가 이거는 뒤에 있다가 앞니에 있다가 다시 뒤로 빠지는 거예요. Ruler, ruler, ruler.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정말 할 때 우리가 really 라고 하잖아요. 얘도 마찬가지죠. R 발음이 앞에 있어. R 철자가 앞에 있으니까 얘는 뒤로 혀를 빼줄 거예요. Re, re, re 하면서 리 할 때 혀가 앞으로 나가요. Really, really, really. 이렇게 소리가 혀가 뒤에서 앞으로 빠지면서 나는 소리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기가 막히는 부분이 있죠. L과 R이 합쳐져 있어요. L과 R이 같이 붙어있는 경우에 그러면 어떻게 하나요? 대표적인 단어죠. Girl, world. Girl하고 world 이 단어를 원어민처럼 발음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것도 원리는 똑같습니다, 여러분. Girl 철자를 한번 보세요. Girl 철자에 있는 이 R 발음할 때는 혀가 뒤로 빠져 있다가 잽싸게 앞니 뒤로 옮겨와 주는 거예요. Earl, Earl. <laughs> 이건 마치 제 이십 대 초반 때가 생각이 나네요. 이십 대 초반 때 한창 친구들하고 밤새면서 막 놀았을 때, 철 없을 때, 그러고 놀고 그 다음날 어때요? 숙취에 시달리면서 변기 부어잡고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여기 있던 혀를 잽싸게 앞니 뒤로 가지고 옵니다. 자, girl 볼까요? Girl. 오케이? Girl, girl 하고 혀가 뒤에 있다가 앞으로. Curl, 우리 머리 curl. Curl 할 때도 curl, curl. 여기에다가 앞으로 curl, curl. Alright? World, world, world 하니까 월드콘이 먹고 싶어요. World 발음할 때는 얘도 world 하지 않고 world, world. 어려워요. 많이 연습해 줄게요. 자, 이렇게 우리가 R, L 발음까지 알아봤어요. 이제 뭐가 남았어요? 바로 tongue twister. 아, 이거는 제가 오늘 좀 걱정이 됩니다. 못할까봐. <laughs> 자, 기억하실게요. R 발음은 어디 소리가 나요? 여기서. 여기서 R 발음 소리가 나고, 그리고 혀가 어디에도 닿지 않아요. L 발음을 할 때는 혀 끝이 이렇게 닿는다고. 아까 그 그림 기억하세요? 자, really가 나오고 leery, 그리고 Larry도 마찬가지로 Larry, Larry. 그 다음에 rolls는 반대로 여기 뒤에서 앞으로 소리가 나네요. Rolls, rolls, readily, uh, readily, readily to the road. R 발음, L 발음, R 발음, L 발음 해볼게요. A really little Larry, Laurel, <laughs> 다시 한번. A really little Larry rolls readily to the road. 한번 여러분도 해볼게요. 시작. A really leery Larry rolls readily to the road. Good job! 자, 오늘은 그래서 여기까지 발음에 대한 내용으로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저는 또 다음 주에 더 유익하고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으셨으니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I'll see you guys next time. Bye bye!